여호와께서는 주님의 영광을 스스로 보존하신다. 사무엘상 오 장 사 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여호와의 언약궤는 아카시아로 만들고 금으로 입힌 궤이다. 보잘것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 언약궤를 가지고 왔으나 블레셋에게 패배한 것을 사실도 그렇게 보인다. 그렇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영광과 능력을 스스로 나타내신 것을 오 장에서 읽는다. 이스라엘을 물리친 블레셋 사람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곤 신상에 두었다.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취급한 것인데 바로 그 장소에서 여호와께서는 친히 다곤을 징치하셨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 여호와 앞에 절하도록 하셨고 그들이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자 그 다음 날에는 다곤의 머리와 손발을 끊으셨다. 블레셋 사람은 이 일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언약궤를 아스돗으로 옮겼다. 여호와께서 아스돗을 독종으로 쳐서 그 지경을 망하게 하시자 가드로 옮겼으나 여호와께서 더 큰 환난을 그 성에 더하게 하셨다. 거기에서 에그론으로 옮기려고 하자 그들이 크게 부르짖었다. 블레셋 사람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들을 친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신의 궤를 그 본처로 보내자고 말하는 데까지 이르렀다. 여호와께서는 오늘날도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스스로 보존하신다. 우상숭배적인 이스라엘을 적군에게 넘기심으로써 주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 보이실 뿐 아니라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 세상에 대하여서도 그들이 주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하시면서 주님의 영광을 스스로 보존하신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 징계를 받아 바벨론에 끌려갔으나 거기에서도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교만한 바벨론을 징계하시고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회복시켜 주셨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그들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에 달려있다. 우상 숭배자를 징계하는 일에서도 다른 나라를 심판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두 가지를 살피게 한다. 첫째, 내 안에 있는 우상 숭배적인 요소들, 특히 하나님의 이름을 형식적으로 사용하면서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것을 더 깊이 살피게 한다. 둘째, 그러한 어두움에서 벗어나는 능력은 나에게 있지 않고 오직 주님의 거룩한 이름에 있음을 인정하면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간다.